자, 지금 시간이 2023년 4월 13일 목요일 오후 1시 33분입니다. 다우지수. 자, 월봉. 월봉 계속 상단선이 맞고 있잖아요. 계속 설명을 드렸습니다. 여기 상단선이 여기도 맞고 있고, 그쵸? 그 위에도 맞고 있고, 이렇게 월봉은 잘 맞고 있어요. 그리고 이걸 분기봉으로 이사해 보면, 예, 분기봉에도 여기가 상단선이 있고, 예, 여기도 상단선이 있어요. 지금 분기봉의 상단선 맞고 내려온 거죠. 응? 분기봉의 상단선 맞고 내려온 거예요. 그러니까 이전까지는 월봉의 상단선만 맞고 있었는데 더 올라가면서 이제 분기봉의 상단선도 찍었죠. 근데 지금 분기봉의 하단선, 월봉의 하단선 둘 다 아무것도 안 찍었습니다. 지금 물론 이제 월봉에는 하단선이 없죠. 분기봉의 하단선은 한참 아래에 있고, 예? 한참 아래에 있고, 월봉은 하단선이 없다고 봐야죠. 예. 그런 모양새예요. 그러니까 지금 계속 상단선만 터치하고 있으니까 매도자는 매도를 할 수밖에 없죠. 여기서 매수를 할 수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주봉의 상단선도 찍었습니다. 지금 매도 자리만 계속 터치하고 있는 거예요. 매도 자리만. 매도 자리만 전부 터치를 하고 있기 때문에 뭐 어쩔 수 없이 매도 전략만 고려하셔야 된다는 거죠. 여기서 신규 매수 전략을 가져갈 수는 없다는 거예요. 일봉은 사실 어제 고가만 안 넘으면 매도치기 좋습니다. 어제 고가만 안 넘으면 매도치기 좋고, 하락하려면 저가를 깨야 돼요. 하락하려면 저가를 깨야 된다. 지금 저가를 계속 저가 투자 심도가 계속 상승하고 있잖아요. 지금 고가 투자 심도도 상승하고 있고 종가 투자 심도도 상승하고 있어요. 하락한 게 없어요, 지금. 그러니까 하락할 거면 이제 1구간에 들어갔잖아요. 1구간에 들어갔으니까 예, 고가를 안 넘으면 매도 전략을 사용할 수 있다는 거예요. 고가를 안 넘으면. 여기부터는. 예. 자, 그러면 지금 가격적으로도 주봉, 월봉, 분기봉 다 지금 상단선 찍었고 하단선 안 찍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저는 사실상 고가를 넘는다고 해도 매도 전략을 쌓아가는 편이 좋지 않을까 싶어요. 지금 뭐 투자 심리도도 엄청 높아요. 보시면 높은 편이에요. 지금 다 1구간이기 때문에 한번 내리기 시작하면 월말까지 계속 내릴 가능성도 있거든요. 그래서 뭐 고민을 해보세요. 매도자는 저는 이 위치에서는 매수자에게는 드릴 말씀이 없습니다. 제가 그 지난달 시가 아래서는 매도 가치가 없다는 얘기를 계속했잖아요. 지금은 반대로 매수 가치가 없어요. 매수 가치가 없기 때문에 이제 그런 부분들은 잘 감안하시고 전략을 짜셨으면 좋겠습니다.
과연 이제 월봉이 시가 아래로 내려갈 거냐? 예, 저는 그게 가장 궁금해요. 월봉이 지난달 시가 아래로 내려갈 수 있느냐? 그러면 어딘가 이제 음봉으로 한번 심하게 무너져야 되거든요. 아직까지는 예, 이거 뭐 완전 코미디인 거죠. 이 단봉의 저가를 못 깬다고요? 요 작은 주봉의 저가를 못 깨? 예, 그게 신기한 거예요. 이걸 왜 못 깨지? 이게 얼마나 된다. 근데 의도적으로 지금 계속 지키고 있잖아요. 잘 보세요, 이거. 예. 그래서 이틀 동안 과연 예, 저가를 깨느냐, 그 부분에 대해서 관심을 갖고 한번 보세요. 자, 분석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